마태복음 삼 장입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clears throat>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러니까 모든 율법과 선지자에 예언한 것이 이 요한까지다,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천국 복음이 전파된다. 그리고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한다. 이것이 구약과 신약의 큰 전환점입니다. 분기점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읽을 때 율법과 선지자에게 속한 세계가 있고 천국 복음에 속한 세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 천국 복음에 속한 세계의 그런 거듭난 자들로서 이 모든 성경을 이렇게 꿰뚫어 보고 또 통찰력 있게 이렇게 살펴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세례 요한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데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는 이 돌멩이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참 이 얼마나 이 충격적인 말인지 모릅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이것이 세례 요한의 외침이죠. 그 자식이라는 이 표현을 썼는데 이 독사의 새끼들아, 이런 말, 이런 말이죠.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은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이 나무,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 이것은 이제 그런 임박한 여호와의 심판, 진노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좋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뭘까요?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이것은 일차적으로 온전히 지금까지 자기가 살아온 삶을 회개하고, 그러니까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 진짜로 회개했으면 회개한 모든 죄악된 것들을 다 버리고 회개한 대로 정말 의의 삶을, 의의 삶의 열매를 맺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이 기독, 많은 기독교인들이 회개합니다, 예수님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말하고 동일한 죄를 반복한다면 그것은 회개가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참 이런, 이런 것들이 어, 우리는 깊이 생각하고 이 말씀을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일 차적으로는 회개한 것이요, 이 차적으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그러니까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주님께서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십니다. 그리고 그 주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모든 세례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베풀어집니다. 그러니까 물로 교회에서 세례를 베풀 때 그것을 단지 세례 요한의 세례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것이죠. 왜냐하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물과 피와 성령은 또 하나다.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어떤 거듭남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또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은 저와 여러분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만약에 성령으로 세례를 받지 않았다면 거룩한 성도라 말할 수 없겠죠. 성령으로 거듭났다 말할 수 없겠죠. 저와 여러분은 모두가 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세례를 베푸신 것입니다.
십이 절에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지금은 구원의 때입니다. 알곡으로 연결해 갈 수 있는 은혜의 때요. 마지막 심판 때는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또 어떤 삶을 살고 계십니까? 어떤 삶을 소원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꿈꾸고 있습니까? 십삼 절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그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는 요한에게 예수님이 다가오셨습니다. 요한이 말합니다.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어찌하여 내게 당신이 내게로 오십니까? 그러니까 요한은 자기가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지금 강가에서 강물에서 베풀고 있지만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예수님에게 자기가 세례를 받아야 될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의, 그러니까 율법의 마지막 선지자인 이 요한, 그 요한으로부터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십니다. 참 여기에는 어떤 깊은 의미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율법의 기존 질서를 인정하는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자기는 그 요한의, 요한을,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구원자이고 그리스도이시지만 그 율법의 선지자를 인정하고 그 율법 아래 자기가 태어났다는 것을 예수님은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에 오실 때 율법 위에 태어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 아래에 태어난 것입니다. 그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기 위하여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의 마지막 선지자 세례 요한에게 물, 물, 물에서 물로 세례를 받으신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의를 이루는 합당한 행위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그러니까 물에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성령이 그리고 예수님께 비둘기처럼 내려 예수님 위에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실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소리가 들렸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음으로 모두가 다 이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기뻐하신다 말씀하신 것과 같습니다. 오늘도 이 예수님 위에 임하신 비둘기처럼 임하신 성령님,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령이 저와 여러분 안에 내주하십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을 의지하셔야 하고 성령님과 대화하셔야, 대화하셔야 하고 성령님께 끊임없이 묻고 배우면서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이 가장 중요합니다. 성령의 권능이 아니고서는 저와 여러분은 거듭날 수도 없었고, 성령의 역사하심이 아니고서는 이 생명의 진리의 말씀을 깨달을 수도 없고, 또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본질이 되거나 양식이 되거나 능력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조명하심, 성령님의 그런 강력한 역사하심이 없이는 마귀의 그런 원수의 세력에서 우리를 그런 복음 가운데로 인도하고 또 그 복음을 믿어서 이렇게 거듭나게 할 수 있는 어떤 것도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권능인 것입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복음이 전파됐고 성령의 권능으로 역사하심과 감동하심으로 이 성경이 기록되어졌고 오늘날 말씀을 읽고 듣는 모든 심령들에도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에 의해서 이 말씀이 이렇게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은 대로 성령께서 이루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 항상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님 저를 가르쳐 주십시오. 깨닫게 해주십시오. 성령님께 묻고 대화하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주님을 믿고 주님과 하나로서 예수 그리스도 옷 입은 자로서 아버지를 공경하고 사랑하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